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.
안녕하세요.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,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이 일단 자율주행으로 이제 손꼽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단기 이제 상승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횡보 추세를 이제 하고 있는데, 자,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이제 횡보 추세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하나가 되겠습니다. 단기에 이렇게 상승력이 이제 2020년이죠. 2020년부터 지금까지도 이렇게 이제 상승력이 나와줬다가, 자, 이제 하락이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, 자, 힘을 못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이 만약에 하락을 했을 때는 뭐 일봉, 주봉 다 이제 이탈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뭐 지수가 됐던 뭐가 됐던 이 종목이 됐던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중요한 거는 어디가 지지 구간이냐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, 자, 흐름이 한 14,000원 정도권에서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저가 매수 구간이고, 그 다음에 장기 평선도 올라오는 흐름에서도 뭐 이제 지지하는 흐름, 그러면 한 13,000원권까지 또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이유는 뭐냐면 종목이 계속해서 호재를 갖고 올라가면은 먹을 게 사실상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이제 뭐 숫자에 비해서, 자, 이 종목이 지금 보면은 실적은 나쁘지 않아요. 매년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기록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별도에서도 숫자가 나오는 그런 기업이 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조정을 너무 덜 받았어요. 이슈가 있어서 덜 받았는데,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자동차 반도체가 부족한 현상이 있고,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종목이고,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메타버스라는 테마주까지 또 이렇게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당연히 뭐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더라도 올라갈 확률이 더 많다. 자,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런 종목이 여기서 올라주면은요, 사실상 강하게 오르지 않는다면 다시 밀릴 소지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오히려 하락을 한 다음에 지지를 받고, 자, 어느 정도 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훨씬 더 강하고 좀 건강한 조정이다. 자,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이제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, 현대차 이제 관련해서 대표가 미국에 이제 8조 투자를 하면서 이제 미국에 넘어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이제 이유는 자율주행하고 로봇 관련해서 좀 확인을 하려고 지금 넘어간다라고 했는데, 말 그대로 지금 이제 현대차 대표가 넘어갔다는 것은 국내차 자율주행에 대해서 뭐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방향을 제시할 건지에 대해서 이슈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이제 거기에 따라서 또 이제 칩스앤미디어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로봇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이슈가 있을 텐데, 우선 칩스앤미디어 자체가 일단 테마성이 좀 짙은 종목이에요. 테마성이 뭐 텔레시스도 있고 인포뱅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약간 짙은 흐름인데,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뭐 다른 종목이 올라가더라도 올라가지 못한 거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하락권, 여기에 대한 하락권에서 지지 구간이 나오는 흐름이 나와야 나오고 돌렸다가 올려야지 좀 더 강한 흐름이 나오고 또 거래량도 실릴 수 있다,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당장에 올라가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이런 저항들 뚫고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이 윗꼬리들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런 윗꼬리들이 다 저항인데 이 윗꼬리들을 이제 이 구간에서 올려준들 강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만큼 저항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정말 엄청나게 좋은 호재가 아닌 이상은 상승보다는 이제 오히려 하락을 했다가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이롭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일봉상 여기 보시면 이제 역배열권이잖아요. 여기 역배열권이고 저항선 다 이제 위에 있고 다 이제 저항선 밑으로 이제 없어요. 하락이 더 쉬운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이슈가 있던 없던 간에 뭐 있으면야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제 지수가 만약에 안 좋거나 뭐가 문제가 있어도 하락을 합니다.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뭐 14,000원, 13,000원 구간 분할로 접근할 생각을 한다면 다시 한번 이제 꺾고 다시 한번 이렇게 쉬었다가 올라가는 흐름에서 거래량이 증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거래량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. 자, 이 종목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거는, 자, 여기서도 거래량, 거래량, 거래량 이렇게 나와줬는데, 자, 고점이기 때문에 종목이 올라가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올라갈 수가 없다. 자, 이렇게도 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더, 주의를 기울여서 이제 보시면서 매수 접근보다는 그냥 관망 접근에서 하락하면은 저가 매수 접근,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하니까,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